디와이 보겠습니다. 디와이 매수 가격은 6,100원이고요. 비중은 20%입니다. 6,100원에 20% 비중. 이 종목 <laughs> 오늘 사신 것 같은 어떤 이제 냄새가 살짝 납니다. 오늘 가격인데요. 자, 장중에 주가가 좀 떨어지고 올라가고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좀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게 디와이 또한 뭐 최근에 주가가 좀 반등을 줬고 했을 뿐이지 거래가 좀 살짝 말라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최근에 올라올 때는 이제 좀 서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그렇게 원활하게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기업은 아니라서 저는 이 종목은 이제 이런 경우에는 역시 반등 나왔을 때 좀 잘 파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뭐 자동차 쪽 관련 기업들도 요즘에 보면 이제 주가가 등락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뭐 큰 등락은 아니어도 이 종목도 6,250원 정도, 6,250원 정도, 예, 여기에다가 좀 가격을 매도를 좀 걸어두고 지켜보신다면 아마 요쯤에서는 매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매도 가격은 2,650원 정도에 매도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과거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이건 생각하지 마세요. 예전은 예전이고 지금은 지금일 뿐입니다. 과거 주가를 보면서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매매하시기보다는 지금은 현재 상황을 좀 잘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거래가 이렇게 들어오지 않잖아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디와이는 6,250원 걸어두고 정리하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